이혜윤 작가는 흘려보내기에 아까운 마음과 같은 단어로 표현되기에 아쉬운 감정들이 넘쳐 혼잣말을 그려내는 작가입니다. 이혜윤 작가의 쓸모의 균형 시리즈 작품 중 이 작품은 조금 경계에 있는 작품입니다. 작가는 어떤 현상이나 상태에 대한 시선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균형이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개인적인 서사 안에서 균형에 대해 특히 쓸모를 경계하며 그린 작품입니다. 이혜윤 작가는 그림을 그리는 활동 외에도 자신의 일에 굉장히 애정을 갖고 늘 꽉 채워 일을 하는 편이라고 해요. 자신의 가치를 일로 투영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서는 그 쓸모, 성취나 성과 같은 것들에 대해 경계해야겠다는 다짐과 어떤 증명이 없더라도 가치가 사라지지 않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그림인가에 대한 질문을 받아보니 그리는 동안은 이 그림을 보게 될 누군가를 떠올려 보지는 않은 것 같다고 해요. 추상이라는 장르가 어떻게 해석되든 그것에 미련이 없을 때 가능한 장르 같기도 하거든요. 이 그림 앞에서 오래 머무르며 각자의 감상으로 깊이 빠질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잘 전해진 그림일 것 같다고 말합니다.